견고한 품질과 친환경적 주행을 제공하는 소형 전기 화물차 세아가 마지막 보조금으로 구매할 수 있는 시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현재 각 지역별로 보조금이 마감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구매를 망설이셨던 사장님들 후회하시지 않을 선택 빠르게 결정하세요. 현재 보조금 지원 외에 세아밴 공식 대리점에서만 오로지 해드리는 200만원 단독 추가 혜택을 드리고 있고요. 소상공인 분들께는 30만원 추가 혜택까지 더해서 차량가는 최대 1,300만원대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들어오시면 썬팅, 블랙박스, 코일 매트, 220V 차량용 충전기까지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차량 받으셨을 때 바로 업무에 사용하실 수 있도록 완벽하게 세팅되어 차량 출고되고 있어요. 세계 1위 배터리사인 CATL의 LFP 배터리가 장착된 세아밴은 화재 발생 위험 없이 안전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적재함은 1000kg까지 적재가 가능하고 PVC 알루미늄 바닥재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어서 더욱 튼튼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차량이 묵직해서 승차감도 좋은 세아밴은 화물 운송 외에 캠핑용으로도 많이 사용하고 계신데요. 적재함이 270도까지 개방되는 양문형 게이트로 되어 있어서 캠핑 시에도 개방감 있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화물 운송 시 지게차로 짐을 싣고 나르기에도 편리해요. 1회 충전 시 주행거리가 240km인 세아밴은 220V 가정용 충전기를 사용해 언제 어디서든 충전 가능하고요. 급속 충전 시 40분, 완속 충전 시 8시간 정도 소요되고 있어서 주유소를 찾아보기 힘든 지방에서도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계신 차량입니다. 내연기관 차량 대비했을 때 연간 최소 500만원 이상 유지비가 세이브되기 때문에 1년, 2년만 타셔도 차량 가격 그대로 챙겨가시는 거랑 다름없어요. 200만원대 베이스 캠프 옵션을 추가하시면 캠핑, 차박, 오피스, 창고, 스토어 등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세아밴인데요. 이제 진짜 마지막 수량, 마지막 보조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전국 1위 우수 공식 대리점 아이엠EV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자세하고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 굉장히 날씨가 추워졌는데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식사 잘 챙겨 드세요.